안녕하세요. 노다지 경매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영암군 군서면 모정리라는 시골마을 안에 있는 대지 공매 물건입니다. 저수지 조망이 보이고요. 멀리 있는 월출산 조망까지 보이는 지대 높고 건축 가능한 시골 대지 공매 물건입니다. 어, 컴퓨터 전자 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원비드 공매 물건이고요. 물건 관리번호 이공이일 다시 일이일칠팔 다시 공공일 번입니다. 주소는 전라남도 영암군 군서면 모정리 삼백칠 번지고요. 지목은 대지이고요. 토지 면적은 백팔십 평입니다. 감정가 사천오십이만 팔천 원에 입찰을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입찰 기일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입찰을 진행합니다. 오늘, 어, 소개할 물건 위치고요. 어, 물건 동측에, 어, 영암군이 위치하고 있고요. 어, 서측으로, 어, 목포시가 위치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영암군 군서면 모정리 시골마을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이고요. 바로 물건지에서 월출산이 보이는 그런 상당히 가까운 곳에 있는 물건입니다. 어, 월출산까지 반경 사 킬로미터가 안되는 곳에 물건지가 위치하고 있고요. 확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어, 군서면 모정리라는 시골마을 안에 있는 대지이고요. 어, 시골 집들이 상당히 어, 혼재 있는, 어, 가구수가 상당히 많은 그런 시골 마을입니다. 바로 물건지 우측에 어, 모정 저수지라는 상당히 큰 저수지가 있고요. 어, 지대가 높은 곳에 있기 때문에 어, 저수지 조망 또한 상당히 좋습니다. 물건지 좌측으로 어, 도로가 접해 있고요. 어, 지목은 도로입니다. 하지만, 어, 개인 사도이기 때문에 건축 허가 관련 꼭 지자체, 어, 문의하시기 바라고요. 어, 도로 접해 있는 시골 대지 공매 물건입니다. 지목은 대지이고요. 현재, 어, 전으로 경작 중인 걸로 보이고요. 어, 멀리 지금 영, 어, 영암 월출산이 보입니다. 지금 현재, 어, 물은 빠져 있지만 앞쪽에 저수지가 있고요. 바로 인근에, 어, 시골 정자가 있습니다. 쉼터, 휴식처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자가 있고요.
토지 지상 위에 어, 이동 가능한 컨테이너가 소재합니다. 어, 이 컨테이너는 매각제이기 때문에 이 점 참고 바라고요. 어, 도로보다 지대는 낮은 곳에 어, 물건이 있고요. 앞쪽에 있는 어, 저수지 조망과 월출산 조망이 보이는 어, 조망권이 상당히 좋은 물건입니다. 도로에서 바라본 토지의 모습이고요. 도로 폭은 약 삼 미터, 어, 충분히 차량 진입이 가능한 물건입니다. 공매 물건이고요. 어, 컴퓨터 전자 입찰을 통해서 입찰을 진행하는 공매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백팔십 평이고요. 감정가 사천만 원 초반대에 나와 있는 원비드 공매 물건이었습니다. 지목은 대지지만 현재 전으로 경작 중이고요. 바로 좌측 물건지 좌측에 포장도로가 접해 있고요. 어, 지목은 도로이지만 현재 개인 사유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건축 관련 어, 지자체 어, 문의 꼭 확인 바라고요. 지대가 높은 곳에 있고요. 어, 바로 우측에 있는 저수지 조망이 보이는 물건입니다. 물건지에서 사 킬로미터 정도에 떨어진 월출산 조망까지 보이는 물건이고요. 물건지 우측에 동측편에 영암군이 있고요. 좌측편에 목포시가 위치하고 있는 물건입니다. 주소 한번 다시 한번 불러드리겠습니다. 전남 영암군 군서면 모정리 삼백칠 번지 공매물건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